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케이무브 삼 기 아트앤디자인학과 정수진.
저희는 케이무브 삼 기 신학과 이대현입니다.
경영정보학과 황대현.
어, 중국어과 장영란입니다.
와.
케이무브 프로그램이란 어, 졸업자 또 졸업 예정자들을 대상으로 어, 해외에 취업하기를 원하고자 하는 학생들을 한해서
어, 육백육십 시간 정도의 교육을 받은 뒤 해외 인턴십 기회가 주어지는 프로그램입니다.
어, 네, 저는 원래 해외 취업이 목표였어요. 입학 당시부터 이 프로그램이 있는 거 알아가지고 계속 오빠처럼 찾아봤거든요. 그래서 어, 이게 졸업 예정자 한해서 신청이 가능한 프로그램이다 보니까 저도 이제 딱 사 학년 돼가지고 신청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년 전에 미국을 갔다 왔는데 그 경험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외국인들과 사는 경험, 또 외국인들과 같이 일하는 경험을 너무 하고 싶어서 이 프로그램에 지원하게 됐어요.
되게 많이 배웠죠. 뭐 배웠죠?
경영학과 수업, 또 액- 어, 컴퓨터 수업, 그리고 또 영어 수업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나눠, 나뉘어집니다.
맞아요, 맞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엑셀 수업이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배워보지 못한 분야인 마케팅이나 기업 경영 같은 부분이 되게 재밌었어요.
그래서 영어가 되게 많이, 많은 비중을 차지해요.
어, 맞아요.
저희가 총 육백육십 시간을 들어야지 이수가 되는데 영어가 거기서 한 절반?
한, 한, 아, 맞아요.
절반 정도?
<laughs> 토익 점수가 엄청 높진 않았는데 이제 토익 수업을 들으면서 제가 이번에 토익 구백칠십 점을 받게 됐어요. 근데 정말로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정말 매일매일 하니까 제가 가랑비에 옷 젖듯이 매일, 매일매일 이제 꾸준히 내 실력이 많이 늘어, 는 것 같아요. 어, 좋았던 점은 아무래도 혼자 준비하는 것보다 다 같이 준비하는 게 덜 힘들잖아요.
프로그램들이 되게 체계적으로 탄탄하게 잡혀 있다는 게 되게 좋았어요. 이거는 뭐 거의 비슷할 것 같은데 시간적으로 여유가 없다는 거?
사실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 수업을 한다는 게 굉장히 체력적으로 힘든 일인데 집에 가면 그냥 과제란 것도 할 것도 없이 그냥 바로 뻗어서 잠을 잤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씻지도 못하고 잤어요.
부모님과 조금 마찰이 있었는데요. 부모님께서 어, 미국에 가는 걸 조금은 원치 않으셨어요. 왜냐하면 한국보다 코로나 상황이 더 악화되었고 또 미국이 이렇게 심각한데 지금 이 시기에 가는 것이 맞냐 이렇게 계속 질문을 하셨거든요.
음, 음, 맞아.
끝까지 미국에 가겠다고 의지를 밝히니까 부모님께서도 결국에는 승낙해 주시고 어, 지금 서포트 해주고 계십니다.
저는 어, 미국 엘에이에 있는 Able Freight라는 회사에 취업을 하게 되었어요. 네, 저는 이제 운이 좋게 이제 한인 회사가 아니라 미국 회사에 취직을 하게 되었는데 스카이프로 보는 회사도 있는데 저희 회사는 줌으로 면접을 봤습니다.
아홉 시부터 다섯 시, 여섯 시까지 하는 게 진짜 쉽지 않은 일이기 때문에 체력을 증진해야 하고 또 영어 실력도 중요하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토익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영어 말하는 연습을 많이 연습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음. 본인이 잘 못한다고 생각을 해도 자신감을 가지고 되게 목표를 좀 뚜렷하게 설정을 한다면은 네, 어떤 거든 다 가능할 것 같아요. 제가 했으니까 여러분도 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신의 역량은 뭐 케이무브 지원하기 전에도 열심히 키우고 뭐 후에도 역량 키우도록 노력했으면 좋겠고.
학교 홈페이지에 찾아보시면은 뭐 K-MOVE나 다른 좋은 프로그램들 많이 지원해주고 있으니까 다 찾아가지고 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꿈 이뤘으면 좋겠고요. 그다음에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
삼육대 아자아자 화이팅!
삼육대 아자아자 화이팅!
케이무브.
케이무브 화이팅!